캐릭터에 제대로 빙의된 스트리머가 있습니다. Back, back, 뒤에서 쫓아오는 괴물을 피해 허겁지겁 도망가는데요. One, two, 잘 되나 싶더니 Jump, Jump, 찐으로 겁먹기 시작합니다. Right. Right. Yes, <laughs> 위기를 느끼자 제대로 발작하는 스트리머. Around, 그러다, 잠시 심호흡을 하고 다시 시작하는데요. 마크. <목소리> 그렇게 시작된 이트. 아무리 빡지증을 해도 발소리는 줄어 들지 않았죠. 마우스가 흔들릴 정도로 겁을 먹은 스트리머는 결국 Ah, ah!